오늘 주백성교회 큐티 본문은 하박국 삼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 십칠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기오놋에 맞춘 선지자 하박국의 기도라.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네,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주제는 우리 인생을 향한 주님의 뜻을 알게 되었을 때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가입니다. 예, 하박국 선지자는 지금까지 하나님께 두 가지 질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답을 들었습니다. 타락하고 부패한 남유다 백성들을 바벨론을 통해서 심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들었고, 남유다를 멸망시킨 바벨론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 역시 심판하셔서 영원한 멸망을 주시겠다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고 난 이후에 하박국 선지자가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우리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게 되었을 때 어떻게 반응해야 하겠습니까? 네, 첫 번째로 주님의 뜻이 속히 이루어지기를 간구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이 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하박국 선지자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해달라고, 이 수년 내에 나타나게 해달라고 간절하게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여기서 주의 일은 앞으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앞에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은 타락하고 부패한 남유다를 그리고 바벨론을 통해서 심판하시겠다는 그 뜻과 계획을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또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심판하셔서 영원히 멸망시키겠다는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바로 이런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수년 내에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의 뜻이 수년 내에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내용 중에는요, 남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도 들어가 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 자신을 포함해서 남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고 포로로 끌려가는 고통과 고난을 경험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계획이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박국 선지자의 믿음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하나님의 뜻이라면 기꺼이 고난과 고통을 감당하겠다는 믿음인 것입니다. 개인의 고통과 고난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믿음입니다. 우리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뜻 앞에서 이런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 자신의 뜻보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해야 합니다. 예수님도 십자가를 지시는 하나님의 뜻 앞에서 자신의 뜻을 내려놓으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을 보십시오. 조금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예수님도 이렇게 앞으로 감당해야 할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생각하시면서 될 수 있으면 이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피하고 싶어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예수님 자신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도 보면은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가르치셨는데, 이 가르치신 대로 예수님께서는 직접 실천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박국 선지자처럼 예수님처럼 나의 뜻보다 하나님의 뜻을 우선하시고 내가 고통과 고난을 받는 것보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우선할 수 있는 그런 믿음과 신앙을 가지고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경우는 주의 뜻이 이루어질 때 어떤 환경에 있다고 하더라도 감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최악의 환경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을까요? 하박국 선지자가 바로 이런 믿음을 가진 선지자였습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도저히 감사할 수 없는 최악의 상황에 있었습니다. 예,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예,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을 보면은요, 현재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남은 것이 없고 아무것도 가진 것도 없습니다. 당장 먹을 것도 없는 상태입니다. 이것은 남유다에 임한 하나님의 심판으로 겪는 고통이요 고난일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가진 것 없고 먹을 것이 없는 상태에서도 하박국 선지자가 어떻게 고백을 합니까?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을 보면 십팔 절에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그랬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우리가 보기에 최악의 상황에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즐거워하고 기뻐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어떻게 이런 고백을 드릴 수 있, 있겠습니까? 하박국 선지자가 이런 고백을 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 오늘 말씀에서 보면 하나님이 구원하시기 때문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십팔 절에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구원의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겠다라고 하박국 선지자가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이 어려움에서, 고생에서, 고난에서, 고통에서 건져주실 나의 구원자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모든 죄악에서, 모든 하나님의 형벌에서 건져주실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이것을 의심 없이 굳게 믿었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는데 뭐 나는 걱정할 것이 없고 근심할 것이 없고 염려할 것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든든하신 하나님이 계시는데 뭐 아무것도 없어도, 먹을 것이 없어도 걱정할 필요가 없다. 왜? 하나님이 다 책임져 주시고 돌봐주시고 공급하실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그렇게 믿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기 때문에 하박국 선지자가 오히려 이런 상황에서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할 수 있는가? 하나님은 나의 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구 절 말씀해 보니까 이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하나님은 어려울 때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우리가 낙심하지 않고 낭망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도록 우리에게 위로를 해주시고 격려를 해주시고 힘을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려울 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간절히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를 주시고 어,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모든 어려움을 이기고 승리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어주시는 분이십니다. 또 하박국 선지자가 이런 상황에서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신다는 것은 발을 가볍게 날렵하게 하셔서 나의 대적보다 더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는 뜻입니다.
나의 대적으로부터 승리하게 하셔서 높은 곳에 다니게 하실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아, 결국에는 대적으로부터 원수로부터 이기고 승리하게 하실 아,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하박국 선지자는 이런 상황에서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아, 감사하다라는 그런 고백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어떠한 역경 속에 있다고 하더라도 실망하고 좌절하고 낙망하지 마십시오. 이 고난과 고통에서 건져주시고 구원해 주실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우리의 힘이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나아가십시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반드시 승리하도록 인도하실 것을 믿음으로 확신하시고 하박국 선지자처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시고 어떤 환경 속에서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부터 저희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비록 고난과 고통 가운데 있지만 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를 주시고, 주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고 계획이 있으리라 믿습니다. 하나님, 이 가운데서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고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합니다. 하나님, 힘들고 어렵지만 이 가운데서 저희들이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과 존귀와 찬송을 하나님 앞에 돌리오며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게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시기를 소원하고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부터 우리 주백성교회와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을 안전하게 해주시기를 소원하오며 우리의 왕 되시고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